지금 오늘 낙찰을 하나 받으셨고, 근데 사실 기쁜 일이잖아요.
네.
낙찰을 받으면 어, 내가 갖고 싶었던 욕심이 좀 나셨나 봐요.
네, 기쁜,
예, 생각보다 가격을 높게 쓰신 것 같아서. 음.
그동안에 너무 많이 떨어져서 <laughs> 한 세 번?
몇 번 떨어졌어요? 예.
네 번?
아, 그러니까.
네. 근데
예. 아, 그 힘든 건 알아요.
네, 세 번, 네 번? 뭐 이렇게 떨어졌던 것 같아요.
그걸 제가 무시하는 건 저, 결코 아닌데, 그리고, 예.
예, 예, 예. 근데 많이는 아닌데 한 세네 번 떨어지고 나니까 기운이 쪽 빠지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의욕도 떨어지고, 그 열심히 물건 보고 다녔는데 선생님은 또 다 발로 뛰셨잖아요.
네, 그쵸. 저는 그냥, 예, 그쵸.
특, 음.
가서 봤죠. <laughs>
특히 뭐 서울 쪽 법원 같은 경우는 그래도 대중교통이 잘 돼 있는데, 그래도 뭐 경기도권 쪽은 다 아마 조금 역하고 거리가 떠, 떨어져 있으니까 그 입찰하러 가시는 것도 쉽지 않을 거고, 뭐 그 전에 물건 보시는 것도 이렇게 대중교통으로 왔다 갔다 하신 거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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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맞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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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중간중간 저도 물건 보고 나서 뭐 통화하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배터리가 없다.
음,
<laughs> 아, 너무 장기간 이렇게 그 물건을 보러 다니시고 하니까.
예, 네. 그러니까 아침에 충전해서 나가면 이제 한 네다섯 시 되면 이제 배터리가 다 떨어지니까 지도 보고 다니니까.
네. 그러니까요. 그게 좀 그렇게 다녔는데 또 폐차를 계속하면, 폐차를 세 번 정도 하면 되게 힘이 빠지긴 하죠.
예, 그런 경우가 많죠. 네. 네. 세 번째가 되게 그건 것 같아요.
네. 세 번째가
그, 예, 세 번째가, 어, 이거 아닌, 안 되는데? 이런 느낌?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한 번, 두 번 했을 때는 뭐 그냥, 그러다가 한 세 번 되니까 막 던져볼까?
네. 네.
막 이런 <laughs> 생각, 그러고 싶다라는 얘기를 드렸었잖아요.
음, 음.
진짜 오늘 거는 정말 <laughs> 생각이 없었어요. 자꾸 웃음이 나요. 지금 약간 현실 감각이 없는 <laughs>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꾸 웃음이 나는데,
낙찰의 기쁨 때문인가요?
기쁨보다는 약간 좀 이렇게 현실감하고 현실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멀어진 느낌?
그렇죠. 네. 음.
음, 약간 붕 떠 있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
그 집이 뭐 아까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리긴 했지만 이렇게 손 봐야 될 곳도 많고 좀 오래된 수리도 하나도 안 된 반지하긴 한데 위치가 선생님 생각할 때는 되게 약간 무리를 한 것 같다는 생각도 조금 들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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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위치는 좋았고. 네. 네, 맞아요. 무리했어요.
음.
근데 그 수익률 계산을 해보면서 이제 막 여러 개를 해보잖아요.
네. 네.
사실 임장을 갈 때 수익률 계산을 딱 하나 해서 하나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다 해보고 난 다음에 그 중에서 그래도 제일 한 임장 가볼 만한 거를 골라서 가는 거잖아요.
그렇죠. 네, 네. 네. 그렇죠. 그렇죠.
만약에 제가 임장을 한 세 번 갔다 그러면은 거기에 최소한 한 번 가는 거에 한 물건을 한 세 개네, 세 개나 네 개 정도는 들여다봤다는 얘기잖아요.
네. 네.
종류가.
그렇죠.
그러니까 한 열두 개, 열다섯 개 뭐 이렇게 보고서는 가는 거니까.
네, 네. 음, 그렇죠.
그래, 예, 그, 예, 그쵸.
처음에는 딱 사진만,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사진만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.
예, 그쵸. 그래서 사진 들여다보다가 생각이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들면, 아니면 너무 상태가 안 좋으면 한번 가서 볼까라던가, 예, 진짜 안 좋나 뭐 이렇게.
음, 음. 네, 네, 네. 어, 그렇죠.
예, 그러면서 갔던 것 같아요.
이렇게 사진하고 또 실제하고 또 차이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.
음, 진짜 안 좋은 건지. 예, 예, 예.
뭐 어떤 사진 같은 경우에는 내부 사진을 찍었는데 막 벽지 다 떨어진 거 막 이런 거 찍어서 올리기도 하더라고요.
어, 어,
진짜 그런 건 가서 보고 싶었어요, 진짜.
음,
가서 보게 된 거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이랑 이제 안 좋은 물건이랑 좋은 물건이랑 막 이런 거 예시 같은 거 이제 듣느라고 몇 가지 찍어가지고 같이 보러 갔던 임장 갔던 물건 중에 하나인데, 어저께 다른 선생님이 또 저희 임장 갔던 물건 하나 보셨잖아요. 들어가셨잖아요.
아, 네네, 그쵸.
네. 네, 그래서 사실 잊고 있었어요, 그동안에.
네,
어저께 그거 들어가셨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이제, 예, 그, 그치.
그 아깝게 떨어지셨죠? 이십만 원 차이로.
예, 저도 지난번에 언젠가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삼십만 원인가 차이로 떨어졌다 그랬었잖아요.
음, 네네.
예, 그때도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그러고,
음, 어쨌든 저는 항상 선생님한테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게 우리 길게 가는 방향으로 하는 데 있어서 정신줄 잡는 것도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겠어요. 이게 하면, 어, 되게 허탈감도 크고 기운 빠지는 일이잖아요.
예, 네.
패, 패찰을 했을 경우에.
특히 임장까지 갔다 온 물건이 그렇고, 임장 갔다 와서도 어 그래 이거 들어가야지 이렇게 가볍게 안 하잖아요.
음, 그렇죠.
또 생각해보고 어 뭐 대출이나 뭐 만약에 낙찰을 받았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건지 그런 정도도 좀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거니까, 그렇게 다 한 다음에 들어갔는데 떨어지면 이제 기운이 완전히 빠지는 거죠.
고민을 많이 해보죠. 그렇죠. 음, 그렇게 기운이, 육체적인 기운이 빠지다 보니까 이 정신적인 기운도 좀 빠졌다는 생각이 조금 들으셨나 봐요.
예, 그쵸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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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<laughs> 그쵸.
<laughs> 네.
그쵸. 어 진짜.
네, 그 표현을 정신줄이 말씀을 해, 해 주셨는데 그것도 저도 되게 공감을 해요.
네. 예, 예, 맞아요.
그럼 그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또 선생님에 대해서 한번 조금 여쭤보면, 네, 뭐, 뭐 불편, <laughs> 아, 이 표정을 보여드리고 싶네요.
네. 네. 네.
<laughs>
제 표정, 아, 네.
표, 어, 아니 그냥 이거 수업은 언제 들으셨죠?
네. 아, 수업은 십이월, 십이월에 들었죠?
네.
십이월하고 일월에 걸쳐서, 그죠?
네.
네.
그래서 수업 끝난 지 이제 한 달 조금 더 되신 건데 지금 현재 낙찰은
네. 네. 오늘까지 해서 두 건 받았네요.
두 개 받, 그때 저랑 같이 가서 같이 받았잖아요.
네. 일월 이일 날 받은 거.
그렇죠? 네.
어.
오늘도 같이 갔네요. 아, 뭔가 선생님하고는 인연이 있네요.
네, 네. 오, 그러게요. 오.
끝나신 지 한, 한 달 정도 되셨고 낙찰은 두 개 정도 이제 받으신 거네요.
네. 네.
그럼 한번 궁금한 게, 아, 제가 알고, <laughs> 알고 있기로는 직장도 좋으시고 안정적인 직장을 계시고 공부도 많이 하신 분인데 왜, 왜 수업을 듣게 되셨는지 그게 저는 좀 궁금해서.
네. 아니, 아닌데. 직장, 안정적인 직장 아닌데. 이거는 다 되게 비슷한 고민인 것 같아요.
그래요?
나이가 마흔이 넘어가니까.
선생님 서른 아니었어요?
저 마흔, <laughs> 저 마흔넷이에요.
알겠습니다. 네.
네, 어제 장가간 제 동생이 마흔셋이에요.
아, 아, 네네.
<laughs> 네. 이 나이가 마흔이 넘어가니까 아프더라고요, 계속.
네. 그동안 그럼 일을 원래 한 얼마나?
그러니까 일을 길게는, 한 직장에 길게는 안 했지만 프리랜서로 이렇게 끊이지 않고 일은 그냥 이제 점점이 하기는 했었는데 이게 한 삼십 대 후반이 되면서부터
네. 음, 그래도 한 십 년? 십 년까지는 아닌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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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년까지는 좀 안 되고 이제 그랬죠.
아, 예.
사실 일을 많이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이제 일은 예, 예, 수업 이렇게 가리키는 선생님인데 이제 프리랜서로 이제 학생들 가리키는 선생님이었는데 이제 수업을 많이 하면 그만큼 많이 벌기는 해요.
음, 선생님도 나- 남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는, 네.
프리랜서니까.
그렇죠. 하는 대로 나오는 거잖아요.
근데 예, 하는 대로 나오는 거니까. 그럼 막 하루에 수업을 아홉 시간 한 적도 있어요.
그렇죠. 아홉 시간?
음, 아, 아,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.
말을 계속 아홉 시간 동안, 허, 그거 진짜 힘든데.
어, 예, 예, 예. 어, 예. 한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수업하고 십 분 쉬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런 식으로.
그리고 저는 뭐 그렇게 경험 많지 않지만 저는 사실 수업이라고 해봤자 한 뭐 세네 명 앞에서 하는 거였고 선생님은 한, 막 한 백 명씩 있는 경우도 있나요?
예. 음. 예. 좀 학생 많은, 네, 그런 수업도 있, 있었죠.
그러면 그 에너지가 다를 거라고 저는 생각, 이게 똑같은 말을 해도 더 힘을 줘서 얘기해야 된다는 생각이 사실 들어서 더 힘들 것 같다는 그냥 추측이 좀 들어요.
네. 네. 네, 네, 맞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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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수업을 잘하시는 분들은 말을 되게 조리 있게 말 잘하시고 이러는데 제가 제 저를 봤을 때 그렇게 수업을 잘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
음, 음. 네네.
음.
음,
근데 어쨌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거를 하기는 했는데, 예, 그리고 나름 재미도 있었어요.
네, 네. 그런데요.
근데 이게,
음, 그러니까 선생님은 말하는 거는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 많이 들었거든요.
음, 네, 아, 그래요?
한번 이렇게 말, 이렇게 수업 시간에도 이렇게 한번 여쭤보면 멈추질 않으세요.
<laughs> 제가 말을 많이 하는군요.
<laughs> 거의 뭐 이제 수업을 뭐, <laughs> 아, 농담이에요.
어, 그 정도. 네. 네, 그래서 그 말을 되게 즐겨 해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말을 그렇게 즐겨 하는 스타일은 또 아니에요.
네. 아, 아, 그러시구나.
예, 그러니까 말을 할 때는 하는데, 그러니까 말을 정말 재미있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잖아요.
네.
재미있게 하고 좋아하고 그리고 남들 반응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음, 음, 어, 그럼 그냥 말하는 것만 좋아하시는.
이상한, 이상해지네요.
아, 네. <laughs> 아, 농담이에요.
네, 아무튼 그래서 남 앞에서 말하는 직업을 몇 년 가졌었는데, 그리고 그거 말고도 사람 만나는 일을 했었단 말이에요.
네. 네. 이렇게 상담 같은 거. 네.
예, 예, 그랬었는데 이게
네. 그 마음의 치료사잖아요, 선생님.
네.
아, 맞잖아요.
전직.
네.
지금은 쉬고 있으니까.
음, 음, 음.
그래서 삼십 대 후반부터 그때 일이 많아지기는 했는데 그와 동시에 건강도 되게 안 좋아진 거예요.
네. 네. 음.
건강이 되게 많이 안 좋아졌어요.
좀 그때 막 아홉 시간 막 강의하고 하는 것들이 연속적 좀 됐었나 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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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게 뭐 한 일 년 뭐 이렇게 하니까, 예, 탈진되더라고요.
네.
물론 방학이 있고 이러니까 이제 뜨문뜨문 있긴 한데, 그래도 저는 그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
어, 그리고 그것만 하면 모르겠는데, 뭐 다른 아줌마니까 신경 쓸 것들이 워낙 많으니까, 그래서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음. 네. 네, 네. 아, 그렇죠. 음.
그래서 체력이 되시는 분들은 지금도 열심히 하시고 많이 하시고 잘하시고 이러시긴 하는데, 네, 나이를 떠나서.
이렇게 꼭 나이를 떠나서. 네. 네.
어, 근데 저는 조금 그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.
음.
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건강이 더 안 좋아지니까 일을 하고는 싶으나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
음. 음.
일은 하고 있으니까 일을, 예, 뭐, 예, 수업을 달라 그러면 충분히 줄 수도 있고 이런데 그걸 제가 감당을 못,
아, 일에 대한 좀 욕심은 좀 있으셨나 봐요. 더 하고 싶은 생각은. 음. 아, 그래도 이런 실력, 이렇게 주변에서 이런, 이렇게 좀 인정을 받고 그런 거는 좀 있어요.
네. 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네, 네.
그러니까 수업을 주시는 분들은 계시기는 하는데 제 체력이 안 되니까 질도 떨어지고, 예, 그러다 보니까 수업도 이제 더 연결도 안 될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고, 그리고 설사 이제 수업을 준다고 하더라도 제가 그걸 감당을 못 하니까 뭐 펑크가 나버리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.
네. 그렇죠. 맞아요. 음. 음. 네. 아, 그렇죠.
갑자기 아프면.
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렇다고 해서 병원에 가면 저를 이렇게 막 다 고쳐가지고 이제 일하실 수 있어요.
네. 어, 어, 그게 아니죠.
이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잖아요.
그래.
제가 저를 관리를 하는 방법밖에 없는데, 그러려면 시간을 내서 나를 관리를 해야 되는 건데 이게 균형 맞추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
음, 음.
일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다 그렇잖아요. 거기에 매여서 움직여야 되는 거니까.
그렇죠. 그렇죠.
그리고 또 다른 사람 얘기를 듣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니까 보통 사람들이 일하는 시간을 지나고 나서 오잖아요.
아, 거꾸로구나.
그쵸.
그것도.
그러면 퇴근하는 시간이 막 열한 시, 그리고 그 다음날 수업 있어.
음.
그럼 아침 아홉 시에 가 있어야 되고. 예.
아, 진짜, 해- 아우, 그, 저도 자세히는 몰랐었는데, 그렇게 살았으면 진짜 이게 고장이 날 수밖에 없겠어요, 몸이.
예. 예, 그렇게 되는 상황이, 예, 그렇게 되는 상황이 계속되니까 오래 못 가더라고요.
네. 음,
그래서 그때 잠깐 반짝 돈을 조금 벌긴 했는데 <laughs> 다른 사람, 그건 아니고 <laughs> 그거는 병원비로 다 썼죠.
음, 그 반짝 번 돈으로 지금, <laughs> 아, 그런가요? 아, 이거, <laughs> 아이고, 아, 좀 마음이 안 좋네요.
네.
네.
그렇게 되니까 그 시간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고민을 하게 되는 거예요.
네. 네. 어,
어떻게 하면 길게 갈 수 있을까? 음.
음, 길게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.
그리고, 예. 그리고 다양한 방법들을 좀 시도라기보다는 타진을 해본다고 그래야 되나?
네. 음,
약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.
네네네.
그리고 내가 공부한 거를 가지고 또 어떻게 좀 나갈 수 있는지.
네. 네.
근데 그거 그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생각하지 못했어요. 왜냐면 건강이 너무 많이 안 좋아져서.
음, 그러셨구나.
그러니까 죽을 만한 뭐 사형 선고를 받은 그런 게 아닌데 이게 일을 못하는 상황이니까, 음, 당장은 그냥 누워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일을 평균치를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.
네. 네네. 그럼 뭐 계속 누워 계셨어요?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? 음, 음.
예. 그러니까 이제 엉뚱한 짓을 계속 했죠. 뭐 이렇게 절에, 절에 가거나 산에 들어가거나. 예, 병원에서는 답을 안 주니까.
아, 그러셨구나.
예, 병원에서는 그냥 뭐 면역이 좀 떨어지신 것 같아요. 뭐 이 정도? 그러니까 저는 아주 죽겠더라고요.
음,
어, 저는 체력이 받쳐줘야 되는데 아침에 잘 일어나지도 못하고 잠도 잘 못 자고, 음, 예.
네네네. 음, 음, 아우, 좀 괴로우셨겠어요.
막 디스크에 뭐 협착에 <laughs> 이게 한꺼번에 다 왔어요.
음,
삼 년에 걸쳐서 순차적으로 왔어요.
아, 네네.
이게 삼 년에 걸쳐서 처음에는 그냥 좀,
삼 년에 걸쳐서, 아, 그게 투병 생활이 좀 기셨, <laughs> 아, 이렇게.
아, 그 진짜, 예, 거의 <laughs> 삼 년에 걸쳐서 그게 하나씩 오더라고요.
네.
하나씩.
음, 음.
뭐 처음에는 면역이 떨어져서 막
그동안 에너지를 진짜 많이 쓰셨나 보다. 그랬더니 그게, 아니, 네네네.
제가 이혼을 했잖아요. <laughs>
아,
예, 그러니까 이혼하는 과정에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쓴 거죠.
네네. 네네.
예.